이천구 이천십 프리미어리그 삼십팔 라운드 최종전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스토크시티가 맞붙었다. 맨유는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위해 반드시 스토크시티를 꺾은 뒤 첼시의 결과를 지켜봐야 했다. 득점이 절실했던 맨유는 총공세에 나섰고 결국 스토크시티는 무너지기 시작했다. 데런 플래처의 선제골에 이어 라이언 긱스의 추가골이 터졌고 후반에는 혼전 상황 속 자책골까지 나오며 스토크시티의 수비는 완전히 무너졌다. 반데사르는 연이은 선방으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고 후반 삼십구 분 루니가 교체되며 박지성이 그라운드를 밟게 된다. 교체 투입 칠 분 만에 박지성은 다이빙 헤딩골을 터뜨렸다. 이 골로 맨유의 승리에 쐐기를 박았고 남아공 월드컵을 앞두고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었다. 맨유는 대승을 거뒀지만 결국 우승에는 실패했다.